장면이죠. 영화 안에 시나리오의 한 장면을 보고 웬디가 결심을 하고 이제 오직 유일한 논리적 결론은 전진뿐이다 이러면서 가잖아요. 굉장히 좀, 좀 응원하고 싶고 귀여운 그런 어, 귀엽기도 하고 뭔가 좀 대단하고 뭐 이런 장면인데 어, 그렇게 딱 맞는 장면은 없지만 어, 자기 그 소, 소설이나 자기 글 안에 쓰여진 어떤 글은 과거에 자기에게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메아리처럼 우리를 울, 이렇게 움직이는 경험들이 대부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옛날 일기장 같은 걸 본다거나 옛날에 써놓은 걸 보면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했었지. 그래서 마음을 다잡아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제 소설에는 이렇게 어, 사람을 파워를 주고 이러는 소설 내용이 거의 없어서 굉장히 사실 쓰면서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없어서 쓸 때 그 끌어올리기 위해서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결국 죽어버리고 막 이런 사람들의 얘기고 그래서 그런데 어, 뭐 지금 질문을 하셨으니까 그 얘기를 하고 싶네요. 웬디가 거기서 이제 계속 자기를 이렇게 이렇게 정말 스스로 자기 힘을 내서 굉장히 힘든 길을 가고 있다는 우리가 누구나 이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자기 내면의 어떤 내적 충동이 자기를 미는 거죠. 그게 이야기로 외화돼 있는 것뿐인데 그렇다면 이 이야기의 어떤 점이 또 보고 있는 우리를 움직일까? 제가 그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도 그 생각 해보셨겠죠. 어, 스타트렉 팬으로서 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 어서 공모전에 우승하길 바란다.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잘된 이야기는 두 가지의 목표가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주인공을 볼 때. 주인공이 추구하는 외적 목표가 있죠. 외적 목표는 스타트렉 공모전에 원고를 내고 입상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어, 우리도 볼 때는 그걸 응원해요. 저걸 성공하기를 바라죠. 거기에 장애물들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결국 공모전에서 입상 못 하잖아요. 그죠? 입상 못 하는데도 우리가 어, 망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주인공이 굉장히 어떤 면 성공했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뭔가를 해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웬디의 내적 목표는 뭐였을까? 내적 목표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좋은 이야기는 두 개가 잘 있고 보통은 내적 목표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지만 그걸 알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게 되면 됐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뭐냐 하고 생각해 보면 그 내적 목표는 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거죠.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기를 어, 언니나 자기 조카가 자기를 받아들여주는 그런 세계, 스스로 정말 자기 시간을 결정할 수 있는 세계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것이 에, 내적 목표. 그래서 갈 때 보면 이렇게 구일일에 신고하려다가 구일일에 신고하려다가 조카 사진을 보고 전진하잖아요. 그래서 스타트렉 그 밖에 많은 어떤 것들로 그 외적 목표가 스타트렉 공모전처럼 보이지만 실은 아주 짧은 장면에서 웬디의 내적 목표는 가족에게로 돌아가는 것, 피아노가 있고 조카가 있는 세계, 그리고 자기를 말하자면 신뢰할 수 있는 이모로 받아들여주는 세계로 어, 돌아가는 것, 사람들의 세계, 보통 사람들의 세계로 돌아가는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영화 끝났을 때 다 됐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왜 다음에 공모 안 하나? 투 안 나오나? 이런 생각이 안 드는 거죠. 그래서 공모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거를 해낼 수 있었다는 거를 가족에게 보여줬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오늘 오면서. 어, 영화는 이제 이런 영화가 좋은 영화인데 인생에서도 그 두 개를 혼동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도 자기 인생을 다 하나의 이야기로 보는데 많은 사람들이 외적 목표를, 저도 그런 시기가 있었고, 외적 목표를 진짜 목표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고, 그럴 때 굉장히 피곤해요. 예를 들면 입시를 잘하는 거, 그 다음에 취업을 잘하는 거, 결혼하는 거, 주변 사람들이 그게 너의 목표라고 말해주니까 그런가 보다고 가다가는 큰일 난다는 거, 그런 거 생각했어요. 그래서 모두에게 사실은 은밀한 저런 웬디 같은 내적 목표가 있을 거예요. 진짜로 원하는 것. 하지만 사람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거, 그리고 말하려면 막 머리 두들기게 되는 그런 게 있을 텐데, 그러나 사람들에게는 다른 목표를 말하죠. 외적 목표들. 근데 그걸 너무 오래 하다 보면 그냥 내적 목표를 다 잊어버리고 외적인 목표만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굉장히 공허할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가족에게 돌아가지는 못하고 웬디가 그냥 공모전에만 입상하는 걸로 끝났다면 얼마나 허망한 영화겠어요. 그래서 공모전에 승리한 걸로 끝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음, 그 웬디를 추동했던 힘에 대해서 우리 모두도 그런 게 조금씩 있지 않을까, 그런 걸 잊지 말아야겠다. 영화가 어떤 윤리적인 힘이 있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우리 보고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지만 자기 자신에 대한 윤리를 환기하는 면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어떻게 살 때 나 자신에게 잘하는 걸까? 그것은 자기 자신의 정말 숨겨진 내적 목표를 나만이라도 알아주는 것. 사실은 내가 그걸 원했었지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런 영화를 보면서 모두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